블로그 체류시간 늘리는 방법 이. 블로그 강의 십오. 추천 방법. 쉰 개 정도의 콘텐츠를 정보성 콘텐츠로 퀄리티 있게 채운다. 일반적으로 추천드리는 플로우는 초반 약 쉰 개 정도의 콘텐츠를 정보성 콘텐츠로 퀄리티 있게 채우는 겁니다. 더 많은 글을 쓸 수 있으면 좋겠지만 블로그 글은 양보다 질입니다. 이슈성 키워드로 방문자 수를 늘리는 게 목적이 아니라면 하나의 글을 퀄리티 있게 쓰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나의 스토리나 나의 가치를 알리는 핵심적인 글들을 써야 합니다. 그런 글들을 코어 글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코어 글은 중요하지만 일단 쓰지 말고 먼저 자체적으로 트래픽이 발생할 수 있도록 정보성 콘텐츠 쉰 개 정도를 쌓는 겁니다. 간간이 내 스토리를 넣어줘도 상관은 없겠지만 일단 기본 콘텐츠는 내 블로그에 사람들이 찾아오게끔 만드는 것이 우선 첫 번째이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내가 좋은 말을 써놔도 보는 사람이 없으면 무의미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포스팅 안의 내용들은 내 경험이나 노하우들이 당연히 포함이 되어야 합니다. 정보성 포스팅이라고 해서 그냥 정보만 짜깁기해서 올리라는 게 아닙니다. 딱 콘텐츠 쉰 개 정도만 그렇게 쌓아보세요. 저품질 블로그가 아니라는 가정하에 키워드 잘 찾아서 포스팅을 했습니다. 그러면 노출이 될 거고 이웃이 있다면 이웃들한테 노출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점점 방문자가 늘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서로 이웃 추가. 서로 이웃 추가는 안 하셔도 됩니다. 이 서이추를 안 하는 이유는 무분별하게 서이추를 하면 내 콘텐츠를 진득하게 소비해줄 사람들이 아닐 확률이 높기 때문에 하지 말라는 겁니다. 억지로 이웃을 만들지 않는 이유는 사실 모든 에스엔에스가 똑같습니다. 처음 최적화를 시킬 때는 인스타도 그렇고 블로그도 그렇고 나와 비슷한 처지에 있는 사람들과 서로 소통을 하면서 같이 댓글도 달아주고 공감도 눌러주고 하는 게 맞습니다. 정석적으로는 맞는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품앗이라는 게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서이추를 무조건 하지 말라 이런 게 아니고 정확하게는 무분별하게 사람들에게 서이추를 하고 다니지 말라는 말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아예 안 해도 된다고 생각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서이추를 할 시간이 있다면 포스팅을 하나 더 하는 게 낫기 때문에 굳이 안 하셔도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서로 이웃이라는 건 그 이웃이 내 글을 진득이 읽어줄 때 효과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서이추보다는 포스팅에 집중을 하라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상위 노출 로직 안에 있는 인기도 때문에 서이추를 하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는 겁니다. 포스팅 간 연결 구조 기회. 그럼 콘텐츠를 어떻게 쌓을 건지 알았으면 이제부터는 포스팅 간의 구조를 어떻게 짤 건지 기획을 해야 합니다. 콘텐츠를 발행하게 되면 어떤 글은 조회수가 좀 높은 글이 있을 거고 어떤 글은 조회수가 낮은 글이 있을 겁니다.
내가 포스팅한 글 중에 검색 유입이 조금이라도 되는 포스팅이 분명히 생길 겁니다. 여기서 상대적으로 조회수가 높은 콘텐츠의 트래픽을 그냥 거기서 끝나버리게 놔두면 안 됩니다. 트래픽을 한쪽에 모이게 만들면 안 되고 물꼬를 터줘야 됩니다. 조회수가 있다는 건 그걸 찾는 사람이 분명히 있다는 소리이기 때문입니다. 고양이 간식, 고양이 목욕시키는 방법. 예를 들어 주제가 고양이라고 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고양이 간식에 대한 글과 고양이 목욕시키는 방법의 글을 키워드 경쟁 강도가 비슷해서 두 가지를 썼습니다. 근데 둘 중에 고양이 간식들은 노출이 되어서 조회수가 높은데 목욕시키는 방법은 조회수가 낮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이 차이는 그냥 내가 로직에 맞게 글을 잘 썼냐 못 썼냐의 차이지 사람들의 관심사가 아닌 글을 쓴 건 아닙니다. 왜냐면은 저희는 어쨌든 키워드 경쟁도가 비슷한 글을 썼고 사람들의 관심사 기반으로 키워드를 찾았고 검색량을 기준으로 글을 썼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고양이 간식은 키워드를 잡아서 조회수가 높고 목욕시키는 방법은 키워드를 못 잡아서 조회수가 낮으니까 어떻게 해주면 될까요? 고양이 간식을 검색해서 들어온 사람을 그냥 거기서 끝내지 말고 함께 보면 좋을 걸 넣어주는 겁니다. 고양이 간식에 관심이 있는 사람은 당연히 목욕하는 방법도 궁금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설령 모두가 궁금해하지 않는다고 해도 이 고양이 간식에 들어온 사람 중 누군가는 목욕하는 방법이 궁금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트래픽의 물꼬를 터주는 겁니다. 즉, 그 글도 볼 수 있게끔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하나의 글을 읽고 다음 글을 읽으니 당연히 체류 시간이 높아질 겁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이 내부 링크를 클릭하게 되면 기존의 창을 지우지 않고 보게 됩니다. 그대로 둔 상태에서 글을 읽는 겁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체류 시간이 늘어나게 됩니다. 체류 시간이 늘어난다는 말은 에이아이가 판단하기에 좋은 콘텐츠라 판단을 할 겁니다. 이런 상태가 지속적으로 쌓이면 더 많은 노출을 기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카테고리화를 시켜서 내 글에 관심이 있어서 들어온 사람들에게 비슷한 관심사의 콘텐츠를 같이 보여주고 계속 내 블로그에서 돌고 돌게끔 거미줄처럼 구조를 짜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내 주제 카테고리가 다이어트입니다. 팔뚝살 빼는 방법으로 글을 썼다면 그 글 안에는 뱃살 빼는 방법 콘텐츠도 같이 넣어주라는 겁니다. 내부 링크로 팔뚝살 빼고 싶은 사람 중에는 뱃살 빼고 싶은 사람의 콘텐츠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사람들의 관심사를 기반으로 블로그 포스팅을 하고 연관된 포스팅을 만드는 겁니다. 궁극적으로 내 비즈니스에 어떤 상품을 보실 수도 있을 거고 내가 제공하려는 서비스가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 서비스가 설명된 코어 글들을 모든 전역에 링크를 해놓는 겁니다. 이런 느낌으로 짜준다는 이야기입니다. 반드시 이래야만 하는 건 아닙니다. 이 그림처럼 모든 코어 글이 링크가 되어서 내 서비스를 향하게 하는 겁니다. 여기서의 카피 글이란 정보성 콘텐츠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정보성 콘텐츠로 자체 유입을 만들고 그 잠재 고객들에게 적어도 내 서비스를 볼 수 있는 물꼬를 터주는 겁니다. 그 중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 쉽게 볼 수 있도록 말입니다. 이렇게 트래픽의 흐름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강제로 이 글을 보게 할 수는 없지만 적어도 이 글을 관심 있어 할 만한 사람에게 방향을 안내해주는 겁니다. 이렇게 내가 원하는 코어 콘텐츠 서비스 설명 글이든 상품 설명 글이든 핵심 글을 정하고 정보성 콘텐츠로 검색 유입으로 끌고 와서 내가 최종적으로 목적하는 비즈니스 모델 수익할 수 있는 곳으로 핵심 출구를 만들어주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코어 글들은 내 경험과 스토리가 반드시 나와야 합니다. 팬이란 건 내 스토리와 경험을 통해 모으는 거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설득할 수 있어야 합니다. 만약 이러한 구조를 짜주지 않으면 혹시라도 잠재적으로 내 고객이 될 수 있는 사람을 끌고 오기만 하고 비즈니스는 못하게 됩니다. 즉, 구조를 못 짜서 놓치게 돼 버리는 겁니다. 이해하기 쉽게 잘 되어 있는 블로그로 예시를 한번 드려드리겠습니다. 이 블로그를 보시면은 카테고리를 이렇게 나눠놨습니다. 여기도 카테고리가 있지만 보기 쉽게 이렇게 카테고리를 나눠놨고 이렇게 퍼스널 브랜딩과 스마트 스토어에 관련된 포스팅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서 아무 글이나 클릭을 하겠습니다. 콘텐츠 상단에 이렇게 링크를 걸어 놓았습니다. 목차를 구성해 놓은 것입니다. 이건 뭐냐면은 지금 이 포스팅의 제목이 스마트 스토어 키워드 분석 연습하기입니다. 그럼 누군가가 스마트 스토어 키워드에 대해서 궁금증을 가지고 이걸 검색해서 들어왔다면 그 사람은 이 키워드에 대한 것뿐만 아니라 스마트 스토어를 운영하는 데 대한 노하우도 당연히 궁금할 겁니다. 키워드가 궁금한 사람은 지금 이 목차로 구성한 이런 것들도 궁금해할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글을 링크시켜서 여기 들어온 사람이 이 글만 읽고 끝나게 만드는 게 아니라 다른 글도 읽을 수 있게끔 트래픽의 물꼬를 터준 겁니다. 설령 이 글을 읽는 모든 사람이 다른 글들에 관심이 없다고 해도 누군가는 여기에 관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다양한 내용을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링크를 걸어 놓은 겁니다. 그리고 글을 이렇게 쭉쭉쭉 다 읽고 나면은 아래에는 무조건 보면 좋을 포스팅과 카테고리별로 이렇게 읽으면 좋을 글들을 함께 링크해놨습니다. 스마트 스토어 배우고 싶은 사람은 결국에는 퍼스널 브랜딩도 궁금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다른 글을 들어가 봐도 똑같이 이렇게 링크가 걸려있고 계속 타고 타고 보면서 트래픽을 날리지 않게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그 글들이 설득력이 있었다면 내가 여기서 무조건 보면 좋다고 할 포스팅을 당연히 클릭을 한번 해볼 것입니다. 이 글들로 모든 트래픽을 보내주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궁극적으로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그 핵심 글 코어 글에서 전달한다면 훨씬 설득력이 있게 되는 겁니다. 실제로 키워드를 잡아서 글을 쓰진 않지만 트래픽이 위와 같은 구조로 짜진다면 의도한 대로 자신이 보여주고 싶은 콘텐츠가 가장 많은 조회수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즉, 보여주고 싶은 글들을 많이 보게끔 트래픽의 링크 공간을 보여주고 싶은 글들로 만들어놨기 때문입니다. 이게 카테고리가 다르다고 해서 해당이 안 되는 게 아니라 모든 카테고리에 다 적용할 수 있습니다. 결국 맥락은 고객이 어떤 심리를 가지고 있고 어떤 키워드로 검색을 해서 들어오고 그걸 우리는 그 검색자가 궁금해할 만한 것들을 편하게 볼 수 있게끔 해준 것뿐입니다. 그리고 블로그 꿀팁 하나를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내 블로그 통계에 들어가 보시면은 어떤 검색으로 사람들이 유입되고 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통합 검색을 보시면 어떤 키워드에서 유입되고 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 키워드들을 한번 살펴보면 내가 제목에 쓰지 않은 키워드 맵에도 불구하고 유입이 되고 있는 키워드들이 있습니다. 키워드별 유입 경로를 보는 겁니다. 그러면은 어떤 키워드로 이 포스팅에 유입이 되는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검색이 되는 키워드들을 한번 보면 제목에 쓰지도 않은 키워드들이 알아서 잡혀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그 말은 내가 적은 본문 안의 내용이나 태그 등에 그 키워드가 있었는데 그게 잡혀서 들어왔다는 말입니다. 그건 결국에는 그 키워드를 제목에 써주지도 않았는데 노출이 되었다는 말입니다. 즉, 그 키워드로 제목을 써주면 당연히 상향 노출이 된다는 말입니다. 다시 말해 데이터를 보고 여기서 나오는 제목에 써주지 않은 그런 키워드들을 발췌해서 글을 써주면 아주 높은 확률로 상위 노출을 보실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정리. 포스팅 간 연결 구조를 생각. 고객 중심 글쓰기. 고객이 읽고 싶은 글. 도움이 되는 글. 사람들이 원하는 가치 파악 제공. 그럼 잠깐 정리를 해보자면 촘촘하게 포스팅 간 연결 구조를 생각하고 이 글을 읽었을 때 어떤 글도 읽고 싶을까, 고객에게 어떤 글이 도움이 될까 하는 고객 중심의 글쓰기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걸 네이버가 생각했을 때도 검색자들이 원하기 때문에 알고리즘도 거기에 맞게 지금 세팅이 된 겁니다. 고객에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정보여야 좋은 글로 인식이 되게끔 말입니다. 그리고 이게 사실 모든 비즈니스의 시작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고객 중심적 사고 및 특히나 블로그는 글을 쓰는 곳이기 때문에 고객이 읽고 싶은 거나 도움이 되는 글을 쓰셔야 합니다. 내 이야기를 할 때도 반드시 보는 독자를 생각해서 내 경험을 풀어야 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블로그는 필요에 의해서 사람들이 검색을 하고 찾아오는 공간이기 때문입니다. 이것만 되면 블로그로 팬이 안 생기려야 안 생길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람들이 원하는 가치를 내가 알고 그걸 내가 줄 수 있고 내 경험이 깃든 노하우를 통해서 사람들에게 가치를 전달하고 있으니까 그 가치를 이제 가치라고 느끼는 사람들은 당연히 팬이 될 거고, 그렇게 되면 그 사람들과 적극적으로 커뮤니케이션을 했을 때 사람들의 니즈를 현장에서 파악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사람들의 니즈를 안다면 결국 욕구를 채워줄 수 있는 어떤 비즈 모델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사업이란 게 결국 사람들의 불편함을 해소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불편함이라고 하는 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욕구와 욕망 결핍 같은 걸 말하는 거니까 그 부분을 우리가 해소만 해주면 되는 겁니다. 어떻게 내 경험과 노하우를 더해서, 그러니까 내가 잘할 수 있는 분야가 베스트 아니라면 내가 잘하고 싶은 분야 또는 내가 잘할 수 있겠다 싶은 분야로 주제를 기획해야 합니다. 이미 내 사업이 있는 분들은 적응만 하시면 되는 겁니다. 어느 정도 그 분야에서 당연히 전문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건 기획만 제대로 한다면 결국엔 하냐 안 하냐의 싸움이지 해서 과연 될까 안 될까의 문제는 아니라는 겁니다. 지속 가능하게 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팬을 모아야 합니다. 단 열 명이라도 내 팬이 확보되면 그 사람들에게 진짜 내가 가치를 준다면 그 열 명이 백 명이 되고 백 명이 천 명이 되는 건 사실 삽시간이기 때문입니다. 블로그 강의 십육으로